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오늘이 off예요. 촬영 off라 가지고 여기 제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 일하는 곳 근처인데 그게 바닷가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닷가를 소개한다. 이야, 어, 왜 백이 이상하냐?
Me having this feeling. Need more than just tears to fill this glass about to have.
이제 그 카페에서 잠시 친구를 만나고 용, 용지마을이라는 데로 갈 예정입니다. 걸으면서 또 풍경도 좀 보고 하면서 걸어갈 예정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.
되게 길 잘 만들어 놨어요. 도로도 깔끔하고 나무가 적절히 이렇게 있으니까 해를 가려줘요. 옆에가 살짝 도로라서 좀 아쉽긴 한데, 근데 뭐 걷는 거에는 지장 없으니까.
아까 그 길 따라서 쭉 오다 보면 이제 이 길이 나오는데 바닷바람도 되게 선선하게 불고 어, 너무 좋았어요, 여기.
여러분, 지금 제 이 카메라로 봐서 이렇지 이거 엄청 큰 배예요. 확대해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이어. 이렇게 봐도 이 정도인데, 와, 이게 진짜 아까 저 지나가는데 깜짝 놀랐어. 엄청 커가지고. 아, 그 여기가 이게 마창대교가 요거래요. 그 금문교 같지 않아요? 가본 적은 없지만 금문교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.
마창대교 밑에 쪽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리고 무대도 있어서 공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자전거 타고 가시다가 잠시 쉬었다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좀 허기가 져서 가다가 밀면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밀면집에 지금 밀면을 한 그릇 하고, 그리고 이제 자전거 타고 한 거, 자전거 타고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가서 아마 원래 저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
이거 어떻게 보여야 되냐? 그나마 이게 나아.
음. 왜 자꾸 부는 거야?
잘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밥도 맛있게 먹었고 배부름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자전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서울에는 따릉이가 있잖아요. 여기는 누비자라는 게 있어요. 보니까 일 일 그냥 비회원으로도 대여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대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타고 갈 누비자입니다. 따비두비두비다 비켜라 임마! 비둘기들아! 이 녀석들! 아, 이거 달아놓고 하는데 제가 이거 불안해가지고 운전을 할 수가 없어서 가끔 중간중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이 자전거 타고 거의 다 와가요. 이제 오늘 좀 미세먼지하고 황사가 좀 심해서 안 좋긴 한데 나름대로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켰습니다. 안녕. 네, 도착했습니다. 누비자 잘 누볐다 진짜. 안녕. 네, 저는 이제 내려서 여기 아까 거기 출발해서 여기 창원 종합고속터미널 역 앞에까지 왔습니다. 가서 씻고 좀 쉬었으면 아, 쉬려고 합니다. 네. 아무튼 어, 아까 그 친구 있는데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뭐 이동한 거리만 치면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어요. 근데 가는 내내 너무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되게 신기한 것도 많이 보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오늘 하루 끝!